건물에 부딪히고 날개를 다친 천연기념물들이 치료를 받고 다시 자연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름다운 날개짓, 한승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매서운 눈매를 자랑하는 천연기념물 수리부엉이가 오랜만에 날개를 활짝 펴고 바람을 가릅니다. 지난해 팔월 꽁지깃이 상해 날지 못하고 단양의 한 숲에서 발견된 뒤 십 개월 만에 비행입니다. 건물에 부딪혀 날개를 다친 황조롱이와 뇌졸중을 입은 멸종위기종 말똥가리도 동행했습니다.
날개짓 같은 경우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것 자체가 좀 힘들고 아프니까 웅크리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이들을 치료하고 자연으로 돌려보낸 곳은 구제역과 에이아이 등 가축 전염병을 관리하는 충북축산위생연구소 제천지소. 인근 소백산과 월악산 등에서 다친 동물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 전국에서는 유일하게 천연기념물 치료소까지 운영하게 됐습니다. 덕분에 지난 팔 년 동안 이곳에서 치료한 동물만 사백여 마리에 이릅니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는 천연기념동물 보호를 맡는 문화재청이 치료소 건립과 장비 구입 등을 위해 매년 일, 이억 원씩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나름대로의 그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게 다, 동물을 다루다 보니까 그 노하우를 이용해서 이 사업이 어떤 서로 아이디어를 공유해서 사업을 확장할 계획에 있습니다.
문화재청은 축산위생연구소 제천지소를 천연기념물 질병에 관한 연구소로 만들고 구조 치료교육장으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한승원입니다.